나눌 shape이 들어가 있는 layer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 부분은 layer를 조금만 더 분리를 해서 길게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shape 있죠, 안쪽에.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 wing 메뉴 들어가시면요. Wing 메뉴에 자, 여기 보시면 Release to Layer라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이제 layer가 많아서 좀 보시기 그런데 한번 해보죠. 얘 원래 sequence 써야 됩니다. 이 build라는 놈과 sequence의 차이점은요. 자, build라는 놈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느냐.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간 하나씩. 자, 얘만 보겠습니다. 자, 얘는 전체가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얘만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하나. Shape 하나. 요 놈은 하나가 빠져 있죠, 여기. 그 다음에 또 얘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 두 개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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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끝에 가서 보시면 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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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예, 마지막에는 어떤 하나가 되도록. 자, 이게 build 방식입니다. 자, edit undo 하겠습니다. Undo. 자, 그래서 build보다는 자, wing 메뉴에 보시면 sequence라는 게 있습니다. Release to Layer Sequence. 자, 얘를 시키면 정말로 각각의 shape들이 다 일일이 layer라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모든 shape들이 다 하나씩 분리가 됩니다. 자, layer가 많다 보니까 view를 잘 못 해주는데요. 예, 보시면 다 일일이 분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리된 놈을 그냥 저장을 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얘는 아직 자체적 이 내부 layer로 갖고 있지 실제 바깥으로 layer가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After Effects에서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이 layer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줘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마지막까지 전체를 선택을 하시고요. 얘를 바깥으로 끄집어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잘 올리셔서 끝쪽으로. 그래서 얘네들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비로소 얘네들을 layer로 인식을 합니다. 그럼 맨 마지막에 있는 원본 layer, 얘는 아무것도 없는 게 되죠. 그래서 얘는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로소 모든 게 다 layer별로 분리가 됐습니다. 하나씩. 자, 그럼 얘를 save를 시켜서요. File, Save As 하겠습니다. 자, 얘를 그냥 뭐 nonfix라고 하겠습니다. 네, nonfix.com이라고 할까요? 네, 그냥 nonfix라고 하겠습니다. 자, nonfix AA 데스크탑에다 저장을 하겠습니다. Save. 자, CS4 OK.
자, 그러면 nonfix AI. 자, 그러면 얘를 이제 After Effects로 가져가야죠. 자, After Effects 그냥 new project 하겠습니다. New project, 이전에 있던 거 없애버리고요. 자, composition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일러스트의 모든 layer를 불러올 거기 때문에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일러스트를 composition으로 불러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nonfix. 자, 이놈을 불러드릴 때 footage가 아니고요. Composition crop layer, 각각의 layer를 다 자기 자신의 사이즈만큼 crop을 시켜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열기를 하시면 시간은 좀 걸립니다. layer가 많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nonfix 그 AI를 composition으로 불러드렸습니다. 자, 자리가 좀 좁으니까 텍스트를 좀 없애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nonfix를 composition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일러스트에서 만들었던 그 모든 layer들이 다 살아서 들어옵니다. 자, 얘도 화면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는 이유는 얘가 까만색이기 때문에요. 자, 투명하게 만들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모든 layer들을 일괄적으로 다 한꺼번에 얘네들을 또 이렇게 일일이 layer들을 움직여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키진 않겠죠. 너무 힘들죠. 각각의 다 layer를 컨트롤 한다는 건. 자, 그래서 얘도 어떤 expression이나 이런 걸 간단하게 이용을 해서, 자, 먼저 뭐 expression 쓸 거니까 컨트롤러 하나 만들겠습니다. New null에다가요. 자, 뭐 컨트롤러라고 하나 할까요? 자, 컨트롤러 여기다가 expression controller 하나 쓰고 여기에 slider 값 하나만 주겠습니다. Slider. 얘를 그냥 뭐 PPP라고 할까요? 이름은. 자, 뭐 요 중에 하나 아무 놈이나 얘를 가지고 여기다가 expression을 좀 추가하겠습니다. 포지션에다. 뭐 복잡한 거 말고요. 그 expression 강좌는 또 제가 만들어 놓은 expression 강좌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요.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요 slider 값으로 어떤 XY 좌표 포지션만 좀 한쪽으로 몰리게끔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바뀌지 않게 좀 잠가 놓고요. 자, 포지션.